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월 십일일 기준으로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백육십일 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열다섯 명이 확인되어 총 누적 확진자 수는 이만 천구백십구 명입니다. 위중증 환자는 백칠십오 명이며 어제는 네 분이 사망하셨습니다. 팔 일오 서울 도심 집회와 관련하여 조사 중에 일곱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오백육십사 명입니다. 서울 서대문구 세브란스 병원과 관련하여 접촉자 조사 중에 아홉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는 누적 확진자가 총 열아홉 명입니다. 현재는 의료진이 두 명이고 직원이 열두 명, 그리고 환자는 한 명이 확인이 되었으며 가족 및 간병인이 네 명이 확인이 되었습니다. 서울 도봉구 소재의 건설 현장과 관련하여 구월 팔일 첫 확진자가 발생한 후에 접촉자 조사 중에 여섯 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는 총 일곱 명이 확진되었습니다. 경기 이천시의 주간보호센터 관련하여 구월 구일 첫 확진자가 발생한 후에 접촉자 조사 중에 열세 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총 열네 명입니다. 충남 금산군의 섬김요양원 관련하여 구월 십일 확진자 두 명이 확인되어 조사 중에 일곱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는 총 아홉 명이 확진된 상황입니다. 최근 들어 육십 세 이상의 확진자와 위중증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 양상입니다. 최근 한 달간 확진자 중에 육십 세 이상 확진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사 퍼센트였습니다. 특히 최근 삼 일간은 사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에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최근 한 달간 육십 세 이상 확진자의 감염 경로별로 어, 비중을 살펴보면 종교시설 관련된 경우가 이십칠 점 오 퍼센트, 확진자의 접촉자가 이십이 점 일 퍼센트, 그리고 집회 관련이 구 점 칠 퍼센트, 다중이용시설 및 모임 관련이 팔 퍼센트, 방문 판매 및 각종 설명회 등이 오 점 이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또한 금일 위중중증 환자는 총 백칠십오 명으로 연령별로는 육십 세 이상이 백오십삼 명으로 전체의 팔십칠 퍼센트로 어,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유행의 기세가 전혀 꺾이지 않고 확진 환자가 이천칠백팔십만 명, 사망자가 구십만 명이 넘고 있습니다. 또한 최근에는 유럽을 중심으로 재확산되면서 유럽 각 국가도 모임 금지 등 방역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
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는 무증상 경증 시기에 전파가 되고 또 높은 전염력을 보여 장기간 유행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현재 백신이나 치료제 등 코로나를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대안이 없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코로나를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마스크와 손 씻기로 감염되는 것을 막고 사람 간 접촉을 최대한 줄여서 확산되는 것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하지만 코로나 유행 시기에 일상과 방역의 균형점을 찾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. 어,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면 대규모 유행으로 이어져 중환자나 사망이 증가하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하면 국민들의 불편과 경제적인 어려움이 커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장기적인 유행에 대비하여 우리의 일상과 습관, 환경 여건을 보다 안전하고 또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구체적인 노력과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방역 당국도 우리 사회 각 분야별로 안전한 새로운 일상이 정착될 수 있도록 제도적인 지원과 보다 근거 기반의 수칙들을 마련하는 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